안녕하세요. 똘삼TV의 똘삼입니다. 오늘은 방송을 끝내고 자러 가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. 돈을 버느라 자러 갈 수가 없네요. 그 지치질 않아 사람들이. 계좌가 딩딩딩딩딩딩 막 치킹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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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땡기는 느낌 드는데 좀 조금 피곤하긴 해. 전 항상 피곤하기 때문이죠. 제 이야기는 여기서 끝이에요. 다음 방송에서 활기찬 모습으로 만나요. 안녕. 도르마무! 혜준아! 정신 차려! 어딜 도망갈라고 이 새끼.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. 돈에나 해요, 돈에나. 대아빌 맛 좀 보여줄까? 돈에나 해요, 돈에나. 대아빌 맛 좀 보여줄까? 자니? 갈 테면 가라지. 고맙다, 태식아. 들어가 보겠습니다. 다음 방송에서 활기찬 모습으로 만나요. 안녕. 도르마무! 혜준아! 정신 차려! 어딜 도망갈라고 이 새끼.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. 그러니까 그게 제 답변입니다. 도르마무! 도르마무!